초비상, 기초 피부 상식, 레티노이드 잘못 바르면 독. 디페린은 새 무기를 얻었다. 레티노이드는 분명 집에서 할 수 있는 관리 중 가장 효과적이야. 그런데 과하면 안 하느니만 못하지. 레티노이드는 효과가 강력한 만큼 자극도 강해. 그래서 피부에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. 그래서 우리는 샌드위치 테크닉을 사용할 거야. 내 만화를 이전부터 봤다면 알겠지? 유분은 흡수를 막기 때문에 원래는 제일 마지막에 발라. 그런데 우리는 그걸 역이용할 거야. 먼저 기본적인 스킨케어로 유분막을 두껍게 만들어. 그 다음에 레티노이드를 바르고 마지막은 크림으로 마무리. 유분막을 통해 의도적으로 흡수를 느리게 하는 거야. 이게 의학 논문에 등장하는 샌드위치 테크닉이야. 여기서 중요한 건 스킨케어 2-30분 후에 레티노이드를 바르는 거야. 그렇지 않으면 너무 빨리 흡수돼서 자극될 수 있어. 나중엔 안 그래도 돼. 처음엔 쌀 한 톨 크기에서 완두콩 크기로 점차 늘려나갈 거야. 표에 나온 것처럼 이렇게 점차 늘려나가는 걸 목표라면 돼. 2-30분 내에 가라앉는 약간의 홍조 및 따끔거림은 정상 반응이야. 이런 반응은 2에서 4주 내에 사라진다고 알려져 있어. 사실 저 계획표와 사용법은 트레티노인에 대한 사용법이야. 디페린과 HPR은 처음부터 완두콩만큼 사용해도 된다고 보고되었어. 돌다리, 아니 HPR도 두드려보고 건너자. 실은 약간의 각질이 벗겨지는 것도 초기 정상 반응 중 하나야. 그래도 우린 더 천천히 조심스럽게 다가가자. 다음엔 여드름 흉터에 대해 알아볼 거야.